어서 와.
왔나? 분명 우리는 미증유의 위기에 처해 있다.
아르데타인의 재무관으로서 에어가이츠의 작동을 막고 우리 모두를 구해준 것에 감사를 표할게.
아르데타인의 행정관이자 의회의 장으로서 그대에게 감사를 표한다.
어, 행정관님께 이야기는 들었습니다. 아크를 찾으러 오는 분이 있을 거라고.
크라테르의 눈은 우리 캐나인이 발전하고 진화하는 것을 지켜봐왔었지. 카인은 신이 대답하지 않는다고 말했지만 난 우리가 신에게 버림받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대 앞에 있는 아크가 바로 그 증거다.
어서 와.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거지?
운명 붉은 사막의 눈이 되어 미래를 지켜본 예지의 아크 아가톤. 그가 본 미래가 부디 좋은 것이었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어서 와.
왔나? 돌아왔군. 방금 전에 빛은 뭐지? 무슨 일이지?
근무 중 이상무.
아르데타인은 다 좋은데 속이 뻥 뚫리는 맥주 한 잔이 없단 말이야. 아르데타인은 다 좋은데 속이 뻥 뚫리는 맥주 한 잔이 없단 말이야.
아르데타인에 어서 오십시오.
자, 남쪽으로 출발!
어머, 또 새 친구가 늘었잖아. 선장님은 무슨 매력이 있어서 선원들이 좋아하는 거야? 음, 얼굴? <laughs> 아무튼 신기하다니까. 자, 다음 항로는 베른으로 잡았어. 온 세상 모험가들이 모이는 땅이지. 그만큼 정보가 많을 테니 선장님이 원하는 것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어? 저게 뭐지? 저건 난파선이잖아. 가보자, 선장님. 보물이 있을지도 모르잖아.
저기 저 작은 섬이 보이나? 기에나의 바다 중심을 지키는 외로운 섬 오페르라네. 이 광활한 기에나의 바다에 대해 모르는 게 없는 할아버지가 살고 계시지. 자, 그럼 배를 모는 솜씨 좀 볼까? 목적지는 오페르일세.
도착했다. 음, 비밀 지도가 가리키는 곳이 이 근처인 거야?
이 금방이 틀림없어. 좋아, 잘 찾아보자고. <laughs> 찾았어. 선장 눈에도 보이나? 저쪽에 모험물일세. 오, 지혜롭고 자애로운 여신 기에나의 모습이야.
우와, 저게 여신...
파도가 밀려오는 소리가 들리더니 자네가 왔군. 기에나의 석상은 보고 왔는가?
뭘 좀 아는 선장이군. <laughs> 모험물을 찾다 보면 이렇게 또 다른 모험으로 이어진다네. 좋은 구경 되었는가?
오페라 할아버지는 지혜로운 분인 것 같아. 섬에게도 마음이 있다니 신기하네. 조화의 여신 기에나는 섬도 살아있도록 만든 걸까? 선장님이 어떤 섬의 마음을 얻을지 벌써 기대돼. 섬의 마음을 얻으면 꼭 여기로 다시 돌아오자. 외로운 섬 오페르, 잘 기억해둬. 아무튼 바다는 흥미진진하다니까. 정복할 수 없는 매력이 있어. 이젠 섬도 그냥 지나칠 수 없겠는걸? 자, 그럼 선장님처럼 위대한 모험가들이 가득한 베른으로 가볼까? 선장님, 자동 운항이나 쾌속 운항은 잘 쓰고 있지? 베른까지 신나게 달리는 거야.